예, 안녕하셨습니까. 새정치민주연합 박근혜 정부 특정지역 편중인사 실태조사 TF의 민병두, 김기준, 김민기 의원입니다. 문희상 비대위원장 시절에 이 특정 지역 편중인사의 심각성에 대해서 인식하고 국민통합을 위해서 바로잡을 필요성을 확인하면서 실태조사와 함께 백서를 발표할 필요성을 느낀 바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TF에서 한 달여간 작업을 끝에 정홍원 총리 시절 또 지금 현재 이완구 총리 시절 특정 지역 편중 인사의 심각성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다만 아쉬운 것은 국정원이랄지 군이랄지 이런 실제로 또 다른 권력기관에 대해서까지 확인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접근하는 데 상당한 한계가 있어서 이번 조사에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지난번 대선 당시에 100% 국민통합 시대를 열겠다 그렇게 약속을 한 바 있고 특정 지역 출신이라는 이유로 인사에서 배제되는 일은 결코 없도록 하겠다. 대탕평 인사를 펼쳐나가겠다라고 언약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박근혜 정부는 시작부터 두 개의 국민을 100% 통합된 하나의 국민이 아니라 두 개의 국민으로 국가를 두 개의 국가로 나누고 박근혜 정부를 호위할 수 있는 친박 인사, 이른바 박피아죠. 그 다음에 특정지역 인사로 인사정책을 펼쳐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확인한 바에 의하면 국가의장서열 10위까지, 그러니까 국회 부의장 2명이기 때문에 11명 중 8명이 영남권 출신이며 국무위원을 포함한 실제적인 의장서열을 갖다가 규정하고 있는 33위까지 확보하더라도 34명 중 15명, 44%가 영남권 출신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헌법상 국무회의 구성원인 국무위원으로 임명된 전현직 33명 중 영남권 출신은 11명이며 33.3%입니다. 충청권과 호남권은 각기 5명, 4명에 불과했습니다. 특히 권력기관으로 가게 되면 이러한 편중 현상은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검찰, 경찰, 국세청, 감사원, 공정거래위원회 등 이른바 5대 권력기관의 장은 모두 영남 출신이었습니다. 이 5대 권력기관의 국장급 이상 고위직 168명에 대한 출신지 조사 결과 영남권 출신이 71명, 42.3%의 극심한 편중 인사를 지원했습니다. 반면에 호남권 출신은 30명 17.9%, 충청권 출신은 28명 16.7%에 불과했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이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남권, 어떻게 우리 TF에서 이제 하다 보니까 이 그래프에 영남권은 이제 새누리당 색깔은 빨간색으로 하고 호남권은 파란색으로 해놨는데 거의 모든 그래프에 이 빨간색이 절반에 가까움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 사회의 통합은 요원해집니다. 특정 지역 출신이라는 이유로 권력의 중심에 가까이 갈 수 있고, 특정 지역에서 태어났다는 이유로 권력의 중심에서 소외된다고 한다면, 출신 지역이 일생을 사는 데 있어서 로또 복권이라고 한다면 그 사회의 통합은 불가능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부의 편중이 심해지면서 출생 로또가 있어서는 안 된다 하는 얘기를 하는데, 지금 권력의 편중이 심각해지면서 지역 로또로 우리가 이 사회를 갖다 구분해 나간다고 한다면 결국 국민의 국가의 통합은 불가능하고 또 그에 따라서 국가의 발전도 힘든다고 생각합니다. 박근혜 정부의 맹성을 촉구합니다. 이어서 우리 김기준 의원님하고 김민기 의원님께서 보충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예, 아까 우리 민병두 의원께서 주요 권력기관의 지역 편중 인사에 대해서 언급을 하셨습니다. 예, 금융공기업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금융공기업의 기관장 그리고 임원 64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해봤습니다. 영남권이 31.3%에 해당했고 충청권이 12.5%, 호남권이 12.5% 순이었습니다. 이 금융공기업이면은 정말로 이 금융 경력이라든가 이런 경영 능력을 가지고 봐야 될, 그리고 그런 관점에서 임명해야 될 분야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역 편중으로 인사가 되고 있다는 것은 많은 문제점을 안고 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튼 박근혜 정부가 말과는 달리 국민 대통합을 하겠다고 하는 말과는 달리 이렇게 지역 편중 인사를 공기업 분야에서도 계속한다 그러면 국민 대통합은 요원해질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우리 이제 김민기 의원님이 사실 생생한 사례들을 많이 말씀해 주실 수 있을 텐데 우리 또 행정자치위원이라서 제가 이 어느 국회의원한테 문자를 받는데 경상도, 그것도 경상북도도 아니고 경상남도인데 자기 지역구에 차관급 이상이 누가 새로 임명돼서 6명 나왔다. 뭐 이런 문자를 보낸 적이 있어요. 대개 대구 경북 출신 국회의원들은 더 그런 문자를 많이 보냅니다. 굉장한 자부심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엊그저께 식당 갔는데 식당 주인도 아, 내가 5대 권력기관장 누구 하나 거명하면서 내가 그 사람하고 친구야 이렇게 얘기를 한 걸 갖다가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사회에서는 아, 이 특정 지역끼리는 뭐 세금 문제건 인사 문제건 다 끼리끼리 하고 논다 하는 불편한 생각이 배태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그 사회의 공정성을 심각하게 저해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상태로는 국민통합이 불가능하고요. 다음 두 번째는 올바른 여론을 수렴할 수가 없습니다. 특정 지역 출신끼리, 특정 계층 출신끼리 모여서 사정기관의 장들이 모여서 여론을 갖다가 살피고 동향을 갖다 알아보고 정책을 살핀다고 한다면 심각하게 한쪽으로 편중될 수밖에 없고 그것은 결국 정권의 불행으로 갈 수밖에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다시 한번 대통령의 진지한 반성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